아, 진짜? 아, 시원. 안녕하세요. 아, 진짜?
우동 하나 주세요.
아, 진짜 사줄 거예요?
네.
Oh yeah. 야, 나 오뎅 게이드, 오뎅 그, 오뎅 사주신대, 이분이.
안녕.
야, 나 오뎅 사줘. Oh yeah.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뭐야?
음.
<laughs>
<laughs> 진짠데? 저 역전우동. 저기서 하실래요? 지금 내기? 저 초시계 갖고 다니는데.
잘 가요, 누나. 사드릴게요.
아니, 우동 빨리 먹는 사람 십만 원.
에이.
예?
근데 빨리 먹기를?
그럼 뭐 빨리 먹어야지.
아, 그죠.
내기인데.
아, 그죠. 근데 친구 원래 먹방을 안 하지 않아요?
저 먹는 거 못하죠. 제가 몸이 체구가 이렇게 작은데 어떻게 푸파를 해요? 아니, 먹는 거 많이 못 먹죠. 설마 여자 이기겠냐고.
하지 않겠어요. 괜찮아요?
예.
아, 근데 주문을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바꿔주세요.
예? 남자분의 표정을 집중적으로 봐주세요. 우리 건강렌즈를 가지고 계시고 추천해주세요. 여자 이기려 드시지 마시고.
빨리 먹기 대결.
Oh my!
왜 이러는 걸까요?
비트에 몸을 맡겨. Drop the beat.
<laughs> 아, 아, 창피하네 진짜.
제가 창피해요.
제가 창피하네.
그러니까 제가요?
특별한 경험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우동이 나왔네. 어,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어, 이걸 어떻게 먹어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거 뜨거운 거 괜찮으시겠어요? 어. 아유, 뜨거운데 괜찮으세요? 어.
아니 근데 진짜로 대결을 한다고?
대결해야죠. 어.
십만 원을 줬거든요?
네.
근데 그 정확하게 그 장애인협회 기부하는 걸로
아, 그럼요. 인- 영수증 첨부.
나한테 보내줘요.
아, 그럼요.
지면은 진짜 정확하게 기부하는 걸로 해서.
네. 만약에 제가 지면 친구. 뭐 다른 걸 원하셔도 되는데. 전 괜찮은데.
어쨌든 어쨌든
네. 제가 지면 뭐 원하시는 게 뭐예요?
이 친구가 지면은 이십만 원 기부고요. 아, 준비 시작.
먹으라고 지금?
<laughs> 음.
아, 못 먹겠어. 아, 못 먹겠어요.
왜냐면 일부러 져주는 건 아니잖아요.
못 먹겠어, 못 먹겠어.
Surprise, motherfucker.
수봉이 검은색 하트님이 별풍선 네 개를 선물했습니다. 대결은 진지하게. 수정 검은색 하트 댕댕님이 별풍선 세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니 아저씨 말할 시간 없다고요. 얼른 드세요. 수봉이 검은색 하트님이 별풍선 네 개를 선물했습니다. 대리님 달려요.
아, 좋다.
음. <laughs>
아유, 좀 맛집이네요. 응? 응? 한 번 더 주세요.
와. 와, 진짜 이길 수가 없네요, 비제이들이. 박수. 오케이. 십만 원.
이분 일 차로 조개전골 먹고 이 차로 닭볶음탕 먹고 오신 분입니다. 일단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바로 인증
아, 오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내, 내일 어떤 이불킥 는 이길 수 있었지만 져준 것도
아, 그, 그럼, 아, 이길 수 있었다고? 다시 한번 하면 되죠.
이길 수 있었는데 져준 것도 있겠죠, 우리가. 남자인데, 그죠?
아, 다시 않고. 한번 해보죠.
아, 그건 좀 다음에 하는 걸로. 근데 팬분들도 빨리 묻고 더블로 가는 거 좋은데 또 다음 빨리 주무셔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시인데?
출연해주세요, 제발요.
반가웠습니다.
제 인스타로 응, 메시지 주세요.
다음에 또 봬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혹시 푸파, 푸파, 자, 푸파 하실 줄 아세요? 아, 아니, 아, 짜장면 몇 초? <laughs>